고생하셨습니다. 딱 세 가지만 말하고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. 첫 번째. 제가 예전에 어, 스포츠 과학학자가 쓴 글을 봤어요. 어떤 글이었냐면 스타 플레이어들의 공통점이라는 글이 있었어. 뭐일 것 같아, 준영아? 메시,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공통점 뭘까? 성실함, 꾸준함 물론 있을 거야. 근데 그 스포츠 과학자가 말하는 게 어, 스타 플레이어들의 공통점은 결승전에서 얼굴이랑 몸짓 같은 걸 분석해보니까 즐기더래. 어, 즐기는 거야. 엄근진이 아니고 즐기는 사람이더래. 퀴즈, 얘들아, 결승전 어렵니 쉽니? 엄청 어려울 거야. 제일 잘하는 두 팀끼리 하는 거니까. 그지? 수능으로 바꿔서 생각하자. 수능이야. 그지? 수능 어려울까 쉬울까? 무조건 어려워. 무조건 어려워. 아무리 수능 끝나고 그 다음날 막 뉴스에서 물수능이었다라고 하더라도 실제 시험 볼 때는 어려울 거야. 기정사실이야. 그러면 그 어려울 당시에 두 가지 부류로 나눠져요. 첫 번째 부류. 어려워. <gasps> 어떻게 망했다. 그지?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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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동동동 구르고 이런 사람이 있을 거야. 그지? 근데 두 번째 사람은 어? 어 요놈 봐라. 잘 안 풀리는데? 재밌는데? <laughs> 아, 물론 재밌진 않겠지. 근데 어, 물론 재밌진 않겠지. 근데 어 요놈 봐라. 음. 어. <laughs> 어. 다른 풀이법을 한번 가볼까? 약간 요렇게 약간 즐기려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야. 종이 한 장 차이거든. 자, 마인드 한 장 차이거든요. 근데 우리는 전자로 가야 돼, 후자로 가야 돼? 후자로 가야 돼. 생각보다 내 실제 성적보다 수능 때 대박 터트린 애들이 많거든요. 근데 그 애들은 다 즐긴 애들이야. 어? 이렇게도 한번 해볼까? 어, 아, 어떻게가 아니란 얘기야. 뭔지 알겠지? 그거 하나 좀 알아주면 좋을 것 같고. 두 번째는 뭐냐면 너희들이 지금 우리가 앞에 강사분들이 굉장히 앞에서 막 술술술 풀잖아. 팍팍 막 나눈 다음에 막 요약하고. 그지? 근데 이런 것만 많이 봐가지고 수학쌤도 막 열심히 잘 풀어주시고 이런 것만 많이 봐가지고 어떤 그 혼란이 있냐면 실제 수능 문제를 풀 때 술술술 안 풀리면 어, 잘못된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지? 근데 강사분들이 너희들 앞에서 고민하는 걸 공유 안 해서 그렇지 엄청나게 고민 많이 해요. 우리는 고민하는 걸 공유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푸는 걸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고민을 공유 안 할 뿐이다. 충분히 많이 고민한다. 알겠지? 총 정리하자. 수능 어려워 쉬워? 어려워. 술술 풀려 안 풀려? 안 풀려 당연해. 그지? 그때 어떻게 반응해? 어, 즐겨야 됩니다. 최대한 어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저렇게 한번 해볼까? 진짜 할 수 있어야 돼. 뭔지 알겠지? 또 하나. 내가 그 담임반 애들 그 성적을 다 봤는데 어, 많이 힘들어하는 애들이 한 국수탐 평균 삼십 퍼센트 나오더라고. 그지? 한 사 등급 정도 나오면 삼십 퍼센트 나옵니다. 국수탐 합치면. 삼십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수능장에 딱 들어갔을 때 한 반에 삼십 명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. 삼십 명 중에 삼십 퍼센트는 몇 등이야?
구 등이죠, 구 등. 내가 수능장에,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그 애들에서 구 등이라는 얘기야. 그러면 내 위에 잘하는 애들이 몇 명밖에 없어. 내, 나보다 못한 애들은 스물한 명 정도. 그지? 제발 옆 사람 영향받지 마세요. 막 듣기 할 때 확 확 한다고 오 막 망했다 이게 아니고 절대 영향받지 말란 얘기야. 알겠지? 너희들보다 못할 확률이 훨씬 큽니다. 영향받지 마. 제발 영향받지 마. 그지? 세 번째. 마지막까지 뭐 해야 돼? 한계를 뛰어넘어야 돼. 알겠지? 자, 어, 우리 여섯 번 봤어요, 모의고사. 지옥의 판에 몇 개 남았어? 여섯 개 더 남았어. 봤던 것만큼 남았거든요. 어, 제발 부탁이니까. 종로 육 위 하지 마! 종로 육 위를 왜 해? 종로 육 위 하지 말고 열심히 풀어야지. 알겠지? 그 각각의 모의고사 여섯 번을 열심히 집중해서 풀면 반드시 자기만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집중적으로 풀기 때문에. 한계 뭐 있어? 빨리 너의 한계. 뚫어! 알겠지? <laughs> 뚫어. 극복해. 포기할 거야?
아니요.
응. 민주 뭐 있어? 한계. 뚫어. 극복해야 돼. 알겠지? <laughs> 여섯 번 시험이 남았어. 여섯 번 시험 동안에 반드시 극복하셔야 된다. 충분히 할 수 있다. 여섯 번 동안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. 우리 했던 것만큼 남았다는 얘기야. 알겠지? 첫 번째, 즐깁시다. 알겠지? 두 번째, 여러분들보다 못해. 부탁이니까 영향 받지 마. 너희들 중심이 돼가지고 문제 풀어. 그래서 세 번째 뭐야? 뚫어. 마지막까지. 포기하면 끝까지 하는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잘 보고, 그지? 열심히 합시다. 여기까지 사라지겠습니다.